안녕하십니까. 어, 토목 기초 실습 제삼 장 측량 기초 실습에 대해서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어, 레벨의 명칭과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고 공부하였습니다. 본 시간에는 정준을 행하여 레벨을 정확하게 세울 수 있다입니다. 레벨 세우기는 일단 보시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순서대로 나와 있는데요. 일단 삼각대 하부에 고정용 밴드를 풀고 길이 조절용 고정나사를 느슨하게 한다입니다. 그리고 나서 삼각대 세 개의 다리를 모은 채로 지면에 세워서 삼각대의 머리 부분의 눈높이가 될 때까지 다리를 늘린 후 고정나사를 조입니다. 그리고 삼각대의 다리가 정삼각형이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삼각, 삼각대 머리 부분을 수평으로 한 뒤 하부의 보조발판을 밟아서 삼각대를 설치 고정합니다. 이 네 번째는 약간 사람들 하는 작업자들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삼각대를 먼저 설치하고 나서 일반적으로 하나 세워놓고 나서 상부에 기계를 설치하고 나서 실제 시준하고 하려는 시준하기 전에 한번 밟아서 정확하게 정준 후에 세 개의 삼각대 하부에 세 개를 다 밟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네. 다섯 번째는 기계를 삼각대 머리 부분에 올려놓고 고정나사를 잠궈서 고정시키고, 이때 기계와 삼각대 연결 부분의 크기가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 후 연결 후 고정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삼각대 고정나사를 헐겁게 하여 원형 기포 간의 중앙 부분까지 기포를 가져온다 라고 했습니다. 육 번은 어떤 거냐면요, 이 부분에 삼각대와 레벨을 어, 결합시켰을 때 우리가 봤을 때 어, 수평이 잘 안 맞았다라고 하면 어, 삼각대 다리를 이용해서 수평을 맞추는 게 아니라 어, 아까 이야기했던 삼각대 하부에 있는 고정나사를 조금 풀고, 조금 풀면 약간 느슨해지니까 이 어, 레벨이 조금씩 움직입니다. 움직일 때 기포를 그나마 어, 중앙점에 올 수 있게끔 만들어준 후에 다시 고정나사를 어, 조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고정나사를 어, 조이고 정준나사는 돌려 기포를 중앙으로 정확하게 가져온다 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순서로 기계를 설치하지만 우리가 설치하는 방법, 그리고 정준하는 기포를 어, 정준하는 방법, 이거에 대해서는 다른 동영상으로 확인해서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어, 레벨기를 현장에서 직접 설치하고 그리고 뒤에 보이는 저 표척들에 대해서 한번 읽는 것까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한번 표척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세척을 읽는 세척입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삼각대 어, 높이 조절 고정 나사를 느슨하게 풀어주고, 그리고 나서 어, 시, 제가 이걸 시준하고자 하는 어, 작업자의 시선까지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정 나사를 이렇게 해주시고 해주시고 두 개를 잡고 제가 읽어야 될 방향에 대해서 삼각형으로 쿵 쳐서 어, 어느 정도 수평이 맞춰졌다라고 생각하면 어, 고정이 시켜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앞에 하나를 눌러주고 간단하게 이 자체에서 수평을 조금 맞춰주면 좋습니다. 네. 조금 맞춰주고 수평이 어느 정도 맞았다라고 하면 여기서도 꽉, 여기서도 꽉 눌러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는 이 안에서 기포간 수평을 맞춰야 됩니다. 잠깐 와보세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맞추려고 하면 일단은 이 두 쪽으로 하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제가 안으로 하면, 네, 안으로 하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사용하지 않는 나사로 기포를 아래 돌리면은 바로, 네, 수평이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보조 조준경, 여기 보이는 보조 조준경으로 제가 보려고 하는 곳에 임의로, 네, 대겠습니다. 임의로 갖다 대고요. 여기 보시면 이 조준경에 딱 대면 삼각형이 보입니다. 작은 삼각형이 지금 여기선 안 보이는데, 아, 삼각형이 작은 보이고, 그리고 나서 저기 시준하고자 하는 곳에 네, 대물렌즈 어, 초점 조절 나사와 접안렌즈 초점 조절 나사로 맞춰주고요. 그리고 위동 나사로 우리가 보고자 하는 방향의 표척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놔보면, 안녕하세요. 음. 아, 이게 지금 숫자가 몇으로 나오냐면 사백육십팔 정도 나오는데, 카메라가 이렇게 돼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옆에서 찍어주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알고자 하는 표척에 대해서 어, 수치를 읽고, 제가 다시 어, 표척 일 번에 대해서는 다시 옆에 있는 요걸 여기 있는 어, 보조 조준경으로 일 번에 갖다 줍니다. 네, 갖다 주고 나서 다시 어, 앞전에 했던 대물렌즈하고 어, 대물렌즈 초점 조절 나사와 접안렌즈 초점 나사를 조절해서 표척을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야장 기입하는 방법은 어, 따로 안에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 어, 평판, 아니, 레벨을 어, 설치하는 어, 모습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